캐리프로토콜 최신 뉴스와 수익 타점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삼십 초만 집중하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캐리프로토콜 리브랜딩과 에어드랍 소식이 있었죠. 이 소식들로 인해서 상승 중인데 이 소식 자체가 세력들이 놓은 덫이다, 물량을 떠넘기기 위함이다. 전날 영상에서 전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대응한다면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고 어제 우리 멤버분들과 함께 진입해서 이미 수익 중에 있죠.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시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호재 확인하고 캐리프로토콜 진입했으며 하루 만에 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최근 지속된 하락으로 물려있다고 해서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서 현금화 이후 저점 매수로 유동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시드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건데요. 저점 매수하고 싶다, 수익에 정말 욕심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펀디엑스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타점으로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하락 전에 현금 비중을 높여가면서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캐리프로토콜의 일봉 차트를 보면 오월 육일부터 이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와주었죠. 업비트의 공지는 오월 팔일날 올라왔지만 어떻게 오월 육일에 거래량이 나오면서 올랐냐? 캐리프로토콜의 공식 트위터를 보면 오렌지엑스 거래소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에서 에어드랍 소식이 오월 육일날 이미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냅샷 기간을 보면 오월 칠일날 이미 스냅샷이 진행이 되었죠. 그런데 업비트의 스냅샷 시점은 오월 십사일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떠넘길 때 다시 한번 한국인들이 마지막 유동성 창구로서 이용이 되는 것입니다. 캐리프로토콜 매수해볼 수 있는 자리 구 원에서 십 원이라고 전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도 매수 전략은 동일합니다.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은 지금 자리인 구 원에서 십 원 사이 여기서 분할 매수로 담아보시면 되고 매도가에만 변경이 있습니다. 십이 원이 아니라 십 점 오 원에서 십일 원 구간 여기서부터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는 물려있어서 수익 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 우리 소통방에서 탈출 전략뿐만 아니라 손실 복구까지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힘든 이유가 복구를 못할까봐 그러시는 거죠. 하지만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면 충분히 복구가 가능합니다. 수익에 정말 욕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나는 본전만이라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